네, 안녕하십니까. 영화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! 귀한 시간 내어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소중한 사람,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, 더없이 표현하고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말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고맙습니다. 축복합니다.
안녕하세요, 타오입니다. Wow. How many people come here for his birthday?
어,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검 씨 생일에 와주셨나요?
Raise your hand. Wow.
예.
Yeah, thank you so much. Yeah, okay.
大家好，我是包启静，我在戏里面演的是汤唯的妈妈，谢谢你们。
안녕하세요. 저는 빠오치징이고 바이리 엄마 역할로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간단한 퀴즈나 저 지정을 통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부터 하시겠습니다.
好，我想选，有没有一位朋友愿意为我们唱一首歌？
아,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저희를 위해서 노래를 한 곡 불러주실 분이 계실까요? 손 들어주세요.
只有一位，你可以为我们唱一首生日歌吗？
혹시 저희를 위해서 생일 노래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送给宝 剑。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보검 씨 생일 축하합니다.
谢谢，谢谢，감사합니다。
好吧，既然是这样的话，
아, 이렇게 됐으면 음,
那请问这里有没有人想要一个？
어, 이분들 중에서 혹시
想要一个？
장이요 이거 좀 티슈.
你你先说完想要一个。
혹시 원하신다면
朴宝剑的拥抱。
어, 박보검님의 허그를
哇，不好意思，举手举得最高的那一位，就 你的，
제일 제일 높은, 예, 손 제일 높게 드신 분,
啊，可不可以？
예, 그분, 예, 그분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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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OK， 哦，哇，Well, uh, welcome, <laughs> welcome to here. Oh, congratulations.
Thank you.
Okay. 哦，
Thank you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특별히 어, 의미 있는 날이 됐습니다. 혹시 저는 보검 씨가 불렀던 노래를 하실 수 있는 분에게 이걸 드리고 싶습니다. 영화 속에서 마지막에 살짝 나왔던 노래 생각나시죠? 그 노래 부를 수 있는 분 계십니까? 네. 네. 네, 그럼 거기 두 분 중에 어떤 분 하시겠습니까? 네, 한번 불러볼까요?
우리 땡! <laughs> 아니에요. 지금 서로 멀리 있어도 <laughs> 항상 그대 지켜줄게요. 언제나 그대 향한 내 맘 변치 않을게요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용기 내어서 노래 불러주시고 또 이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과 커플분들과 부부분들과 또 혼자 오신 관람객분들 모두 의미 있는 시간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.
행복하시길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온이랑 오신 우리 모녀. 고마워요.